안녕하세요, 발명킹 밥테일입니다. 최근에 오랜 기간 정을 붙였던 골방 작업실을 정리하고 새로운 작업공간 겸 생활공간으로 이사를 했는데 창고 겸 작업실도 있고 산골짜기라 주변에 집들이 거의 없어서 그런지 참 좋아요. 저희 고양이도 좋아하고 동네 고양이들도 귀여운데 단점은 산속이라 이사하고 인터넷 설치에만 거의 3주 정도 걸려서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아날로그 감성으로 책이나 보면서 지냈습니다. 사실 구라고요. 핸드폰 인터넷은 잘 됐어요. 진짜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 자려고 누웠을 때 집 안밖 어딘가에서 쾅쾅 소리가 날 때가 있었는데 도대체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 모르겠어서 일단 즉각적인 대응을 위해 머리맡에 야구 빠따랑 낫을 비치해두고 자다가 또다시 쾅 소리가 나가지고 바로 낫을 들고 뛰쳐나가 소리가 난 곳을 향해 뛰어가 보니 집 밖에 있는 보일러실 문이 열려 있었어가지고 문틈 사이로 낫을 우선적으로 집어넣은 다음 적군을 제압하려고 했으나 뭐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 있었는데 이런 일이 가끔 발생한다는 점이 단점이었습니다. 보안과 같은 부분에서 문제가 있던 거죠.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인터넷이 설치될 때까지 숨죽이며 경계하다가 인터넷이 설치되면 바로 CCTV를 직접 설치하려고 여러가지 CCTV를 준비해서 인터넷이 설치되자마자 전기선 따서 압착하고 수축 튜브로 마감하고 선 정리해서 CCTV 설치하고 또 하나 더 설치하고 원격으로 불을 켜고 끄기 위해 IoT 콘센트를 가져왔는데 이거 꽂을 콘센트 상태가 나빠서 선 자르고 압착하고 수축 튜브로 마감해서 누전 차단기가 달린 멀티탭을 달아 안전하게 원격으로 불을 켜고 끌 수 있도록 만들었고, 현관에도 CCTV를 설치하기 위해 사다리 타고 올라가 기존에 설치된 콘센트가 있어서 그대로 전원을 연결하고 선을 정리해 CCTV를 설치하려고 하는데 CCTV를 설치할 위치에 작동도 안하는 오래된 3파장 센서 등이 거슬려서 바로 떼어버리고 원래 갖고 있던 LED 센서 등을 부착하려고 보니까 이거 커버가 왜 깨져있냐? 에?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방수 테이프를 붙여 마감하고 LED 등을 부착한 다음 커버를 끼워주면 아! 망했네? 그래가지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기존에 오래되어 떼어낸 센서 등의 커버를 가져와 잘 닦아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어? 삭아서 다 부서져 버리네요? 어이가 없네? 모르겠고 나중에 합시다. 일단 센서 등은 그냥 떼어버리고 현관에 CCTV부터 설치했어요. 이것으로 집을 전방위로 감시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뭐 감시하다 보니까 이렇게 고양이들도 볼 수 있는 것도 좋았고요. 아, 그리고 참고로 이렇게 CCTV를 설치하게 되면 안내판을 부착해야 합니다. 이제 CCTV로 누군가 접근하거나 움직임이 감지되면 핸드폰에 알림이 와서 어느 정도 직접적인 보안을 지킬 수 있게 되었는데, CCTV는 네트워크를 사용하기 때문에 네트워크 부분의 보안에서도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집의 CCTV 기기들과 IoT 장치들은 별도의 공유기를 구성하여 해당 공유기에 네트워크 연결을 시키고 VPN 클라이언트 기능을 이용해 해당 공유기에 접속된 CCTV IoT 기기들은 VPN을 통해 통신하도록 구성했습니다. 뭐 여기서 VPN 광고 나올 법한데 VPN은 역시 어른들을 위한 용도로만. 아무튼 CCTV와 더불어 조명까지 원격으로 켜고 끌 수 있어 약간 안심이 되었는데, 마음에 안 드는 점이 이 빠갈난 센서 등, 이거 어떡할 거야? 어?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LED판을 살펴보았는데 3V 0.25W LED 칩이 한 판에 12개, 총 48개 박혀있는데 24 직렬 연결에 2 병렬 연결, 3 곱하기 24는 72. 실제로 전원을 연결하고 측정해보니 74V 정도 나오고 회로 구성을 보니 내구성이 그렇게 좋을 것 같지 않아가지고 그냥 이 동작 감지 센서만 떼어냈습니다. 사실 본체는 이거예요. 동작을 감지하면 전기를 흘려주는 스위치. 이것을 이용하면 움직임을 감지했을 때 LED가 아니라 어떠한 전자제품이라도 켤 수 있기 때문에 기존 LED와 비교도 안 되는 거의 5배 출력의 투광기를 가져와서 잘 연결하면 마찬가지로 잘 작동하고요. 이전과 밝기는 비교하기 민망할 정도로 밝기 때문에 또 하나를 더 가져와서 50W짜리 2개, 총 100W 출력의 등이 움직임이 감지될 때마다 켜지도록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붕에 부착하고 테스트를 해보면 움직임이 감지될 때 불이 켜져서 만약 도둑이 접근할 경우 갑자기 엄청나게 밝아져 심리적 부담을 느끼게 해 도망칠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데 이게 최선입니까? 어? 만약 도둑이 왔는데 불만 켜질 뿐이라 불이 밝게 켜져도 안 쪼는 배짱 있는 도둑이라면?
안녕하세요, 도둑입니다.
그리고 누군가 접근하면 CCTV가 확인해 핸드폰으로 알림이 오지만 만약 핸드폰을 볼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럼 직접 두드려 패러 나갈 수도 없기 때문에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사이렌과 경광등을 가져와서 마찬가지로 연결해주면 움직임을 감지해 불이 켜질 때 추가로 경광등과 사이렌까지 울려서 강력한 알람과 동시에 도둑에게는 엄청난 압박을 줄 수 있죠. 게다가 이것으로 딴짓을 하고 있어도 알람이 울리자마자 소리가 들려서 빠따랑 낫을 들고 튀어나가 도둑을 조질 수 있게 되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보세요.